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한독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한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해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제목 말씀은 오직 그리스도로 새롭게 시작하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이제 지금도 서론에서 보면은 이제 지금 이 시대는 정신병 시대입니다. 이러한 정신병의 결과로 온 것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 떠나 이렇게 죄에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당연히 온 결과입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우울증에 시달리며 또 우울증이 심하면 또 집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 사람이 한 가지에 집착을 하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게 감정 조절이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뉴스를 또 보시면 최근에 이제 먹방 BJ가 뭐 전 여친을 폭행하는 그런 사건들을 저희가 이제 또 볼 수 있는데, 제가 그 부분들을 보면서도 데이트 폭행이 이렇게 이어지는 그 부분들은 결국에 이제 사람의 집착한 결과로 이렇게 나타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대부분 연애하는 사람들도 집착하는 그런 영적 상태를 보면, 특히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먼저 헤어지자라고 하면은 나랑 같이 죽자 그러면서 이제 동반 자살을 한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폭행으로 많이 이어지잖아요. 이러한 부분들이 대부분 이제 하나님을 떠난 그 결과로, 하나님 떠난 결과로 이러한 문제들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실제로 제가 있는 그런 부산에 있던 현장에서도 자 미션홈 하면서도 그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남자 쪽에서 남자 렘넌트가 이제 또 여자와 불신자 여자와 그런 연애를 하면서 이제 약간 실제로 그런 동반 자살을 하려는 그런 목격도 제가 그런 봤었고요. 그러면서도 정말 단순히 이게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 떠난 사람들은 이러한 그 영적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정말 우리는 정복하고 다스리며 또 그 축복을 날마다 누려야 되며, 또 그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해야 정말로 인간은 참 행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번 주 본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저희가 이번에 잠시만요. 네, 저희가 이번 본론에 갈라디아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 이 복음이라는 것이 어디에서 났냐? 결국에는 하나님에게로부터 하나님에게로부터 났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이 복음이라는 것이 사람에게로부터 나타난 것이 아닌데 만약에 이게 사람에게 나타났다면 그러면 이 어떻게 결과로 이어질까? 그럼 대부분 여러 가지 이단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그런 근본 상태입니다. 만약 이 복음이 사람에게서 났다고 하면은 특히 이제 JMS나 아니면 신천지를 보면서 자기들이 이제 하나님이라 주장하면서 이제 삼위일체를 부정하고 성령이 자기들 안에 임했기 때문에 자기가 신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들이 이제 신이라면서 이제 자기를 믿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전면석 같은 그 이상한 할아버지를 보면서 저보다 그런 얼굴은 저보다 좀 약간 찐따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있는데 좀 그런 할아버지들도 보면은 그 정확한 미래를 맞추니까 그 사람들은 거기에 그 능력에 다 빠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 하는 짓이 뭐예요? 그러면 이상한 여자애들 다 불러가지고 성관계 나누고 그런 식으로밖에 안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이만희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이제 성삼위 하나님이라 주장을 하면서 또 결국엔 이렇게 멸망의 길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항상 알아야 할 것이 이제 하나님 말씀은 이제 하나님에부터 난 것이다. 그 외에는 다 이제 똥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영어로 말하면 이제 bullshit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나 아니면 뭐 crap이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crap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대부분 뭐 사람의 말은 뭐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나오는 그 복음들은 대부분 진짜 다 이제 다 쓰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또 알아야 될 것은 이제 어떠한 저주도 해결을 할 수가 없다. 이제 이사야서 64장 6절 말씀에서 보면은 이제 6절 말씀에서 보면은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라고 라는 그 말씀을 제가 이번에 또 묵상을 하면서 우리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상태는 마치 걸레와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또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 여러분, 걸레를 한번 빨면은 그것은 이제 걸레로 평생 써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것 가지고 이제 뭐 나중에 빨아서 이제 그 말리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몸으로 닦을 수는 없잖아요. 그 몸으로 그것 가지고 이제 우리 몸을 닦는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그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겠죠. <laughs> 그런 정신 이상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그 정신병원으로 가야겠죠. 그러면서도 우리가 정말로 이 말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며 이제 가장 빨리 각인될 수밖에 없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도 안 그러고 싶지만 사람들의 말이나 그런 여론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복음보다 이 사람의 말이 커지면서 그 사람의 말 때문에 우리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우리의 인간의 영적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제가 중학생들이나 이제 중고등부 렘넌트들 유심히 또 보면서 특히 이제 또 중2 렘넌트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뭐랄까 중2병이라는 그런 문제가 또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한번 제가 어떤 렘넌트를 봤었는데 이제 게임을 하면서 아, 얘는 원래 이런 렘넌트가 아닌데 아, 얘가 게임을 하면서 샷건을 치는 걸 제가 봤었거든요. 예, 샷건을 치는 이런 식으로 치면서 이제 아이씨 하면서 막 욕을 하는 그런 렘넌트를 제가 봤어요. 아, 그런 부분들도 보면서 이제 아, 렘넌트들은 어릴 때부터 각인된 게 있기 때문에 그 각인된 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을 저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도 또한 이렇게 막 겉보기와 다르게 좀 욕을 막 엄청 많이 하거든요. <laughs> 특히 제가 이제 또 막 그런 형들이나 어릴 때부터 이제 미션홈에 형들이랑 같이 살면서 이제 듣는 게 대부분 다 욕 아니면 음담 배설 이런 걸 많이 들어가지고 약간 저도 모르게 약간 그런 말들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나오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남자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도 <laughs> 그러면서 아, 이 부분들은 어릴 때부터 각인된 거는 좀 빠져나올 수가 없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laughs> 제가 이렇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묵상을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직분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는 그런 부분인데 아마 여러분은 저를 보면 실망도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또 <laughs> 솔직히 겉보기와 다르게 또 아까 욕도 많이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차세 목사님처럼 술도 좋아하고 그러면서 제가 담배도 굉장히 많이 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제가 한 번씩 이제 목회자를 하면서도 그런 생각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목회자로서 과연 자질이 있을까라는 그 생각을 한 번씩 괜히 또 하게 됐는데, 그러면서도 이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내가 지금도 이렇게 전도에 선 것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해주신 것이다. 그러면서도 이제 저는 이제 저를 자신을 돌아보면서 제가 잘하는 건 많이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뭐 메시지 잘한다거나 아니면 뭔가 말을 차상 목사님처럼 제가 말을 기깔나게 잘한다거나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부교역자들이나 특히 이제 천세 목사님 아니면 정기수 목사님 두고 기도를 하거나 아니면 또 우리 중직자들 또 우리 여기에 있는 모든 렘넌트를 두고 내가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그 생각을 하면서 항상 이제 메시지 준비할 때 또 누구를 만날 때 항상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날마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직분이 있다면은 정말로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을 다해서 정말로 내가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것, 내가 진짜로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보통 2주차 때 구원은 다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부터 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 갈라디아서 2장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보면 이제 성경 말씀에 다들 읽었으면은 이제 게바라는 이름을 들어봤을 텐데 이 게바가 베드로잖아요. 그러면서 이 게바랑 바울이랑 또 이 이방인이랑 이렇게 셋이서 식사를 같이 한대. 근데 그 복음을 가진 유대인, 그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그 유대인들이 그 장면을 목격하면서 아, 너 왜 이방인을 왜 같이 식사하고 있냐? 그러면서 그 빨리 나와라 하면서 이제 베드로가 약간 그런 사람 말에 그런 분위기 때문에 압도당해서 결국 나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바울은 베드로를 향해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건 너가 하는 그 모든 부분 복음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위선적으로 하지 마라. 이는 진짜 복음 외에는 다른 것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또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야. 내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야. 이제 내 안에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라는 그 고백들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도 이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는 대부분 우리의 그런 다락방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대부분 율법주의에 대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특히 뭐 유대인들은 이방인에게 율법을 안 따라가면 비판하거나 아니면 너희들은 구원 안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 다락방 교회 안에서도 이제 몇몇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은 말씀을 뭐 제대로 정리를 안 하거나 뭐 말씀이 제대로 안 누린다 싶으면 걔는 복음을 완전히 깨달은 게 아니다라는 그 부분들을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구원받은 게 아니다, 못 누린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면서도 참 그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만약에 내가 진짜 복음 깨달았다면 내가 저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좀 내가 진짜 복음이라면 내가 이런 모든 안 되는 사람들조차도 내가 품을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복음이 아닌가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아니면 대부분 율법주의로 빠지거나 신비주의, 이제 신비주의란 부분은 이제 경험한 것 아니면 자기가 체험한 것을 이제 복음을 깨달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 복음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이제 전도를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제 현장 위주로 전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이제 그 안에서 영접하는 사람이 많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영접하는 사람들 그러면 또 <clears throat> 아니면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 만나면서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조건 현장으로 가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복음만 무조건 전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런 걸 안 하면 내가 복음을 깨달은 걸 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러나 이 부분들은 잘못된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율법주의나 신비주의나 이렇게 다 중요한 거지만, 다 중요한 거지만, 그러나 이제 한쪽으로 치우치면 그거는 이제 약간 정신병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이건 집착하는 그 영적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것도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항상 이 복음주의라는 그런 부분들을, 복음이란 부분들을 정리하면서 항상 이제 복음의 중점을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니면 대부분 사람들은 박애주의, 이제 모든 사람을, 모든 인류를 평등하게 사랑하는 것, 특히 이제 유럽이나 미국 국가에서도 인류를 평등하게 사랑하면서 이제 뭐 차별하지 말라는 이 슬로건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내잖아요. 뭐 특히 미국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Black Lives Matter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흑인의 인권을 존중해 달라라는 그러한 슬로건들을 만들어내면서 흑인들을 차별하지 말라라는 그런 부분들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정작 자기들은 이제 동양인들 차별하고 막 무시하고 아니면 마음에 안 들면 막 폭행까지 하고 그런 식으로 뉴스가 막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도 아, 이게 과연 저 사람 저게 복음이라고 할 수 있을까? 물론 박애주의란 건 오히려 박애주의란 건 기독교에서 난 건데, 근데 기독교인들이 하는 그 모든 행동들을 보면은 아, 사람을 다 품어주지 않는다. 오히려 3단체가 그런 부분들을 더 품어준 것 같지 않냐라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몇몇 렘넌트들하고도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아, 참 우리는 물론 어떠한 부분도 다 할 수 없다. 율법주의든 신비주의든 박애주의든 우리는 어떠한 부분에 속하지 않고 우리는 항상 오직 복음주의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복음주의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복음 안에서 다 초월하고 이제 수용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받아들인 것을 넘어 이제 복음적 관점에서 생각하며 해석을 해야 하는 것이나, 여러분 복음이 누려지지 않는다면은 이제 현실이 복음보다 더 크게 되고 그러면서 모든 게 이렇게 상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제가 어떤 교회 렘넌트를 만나게 됐었는데 이제 자기가 과거에 데리고 왔던 친구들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 순간에 뭐 교회를 떠났는데 근데 이 친구들을 교회로 인도를 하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는 그 질문들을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한 번은 물어봤습니다. 걔네들은 진짜 복음이 누려지고 복음을 사랑했냐, 아니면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걔네들한테 믿어졌냐 하니까 그러면서 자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걔네들이 만약 진짜 복음을 믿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로 믿어진다면 어떠한 상황에서 교회를 안 떠날 수가 없다. 근데 교회를 떠난다는 것은 교회보다 사람이 더 크고 현실이 더 컸기 때문에 얘네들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다라는 그 이야기를 제가 좀 조심스럽지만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면서도 막 자기가 이제 멘탈이 나가니까 아, 형, 저 멘탈 흔들릴 것 같아요. 그만 얘기해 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복음이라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정말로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 부분이 우리가 정말 충분히 완전하게 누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날마다 이제 매일 3타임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퀴즈 하나를 낼 건데 이제 그 퀴즈를 맞추시는 분들이 제가 CU 5,000원 쿠폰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약간 좀 기록 논센스적인 문제인데 사단은 무슨 차를 타고 갈까요? 혹시 사단은 무슨 차를 타고 갈까요? 여기서 얘기할 것 같은데 하은이 한번 해볼래? 이 사람의 무언가가 있어요. 이게 이미 답을 얘기해 준 것 같은데 근데 아무도 답을 얘기 안 해주시네요. <laughs> 예, 그냥 뭐 제가 얘기하고 그냥 제가 답을 얘기하겠습니다. 사단은 사람의 틈을 타고 간다. <laughs> 그게 다 정답이거든요. 예, 저는 잘 몰랐는데 이제 하나교회 어떤 집사님께서 저를 딱 앉아가지고 그 질문을 하시다. 사람 무슨 차를 타고 가냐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틈을 타고 간다. <laughs> 이건 아멘 할 그게 아닌데. <laughs> 예, 어쨌든지 간에 사단은 지금도 이제 틈을 타고 가잖아요. 우리가 현장에, 특히 우리가 현장에 있으면은 정신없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의 틈을 타고 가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그 틈에 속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아침에 힘을 얻어야 됩니다. 이제 차목사님 말로 해석하면은 이 212 212 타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성경 구절을 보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힘 얻는 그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도 이제 몇몇 이제 렘넌트들이랑 미션 훈련을 하는데 이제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부분들이 이제 성경 묵상 메시지 틀고 묵상 그 음악을 틀면서 이제 성경 10구절을 쓰는 연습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이제 말씀으로 힘을 얻는 그 시간들을 이제 가지면서 또 이제 가지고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른 것 말고 정말로 오직 그 말씀만 전달하는 그 시간들을 저희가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점심이 아니라 낮에는 <laughs> 답을 얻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laughs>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있는 말씀에서 보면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너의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현장에 잠시 다른 거 많이 안 해도 됩니다. 정말 강단 말씀 우리가 요약한 부분들이 다 있잖아요, 다들. 그러면서 그 요약한 부분들을 잠시 가지고 답을 얻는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오늘 나에게 하루에 일어난 있었던 일들 가지고 답을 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답을 얻지 못하면은 결국엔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 받아야 되고 힘들 수밖에 없는 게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우리는 밤에 <clears throat> 치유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제 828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우리는 이것을 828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일 때문에 잠을 못 자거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스트레스를 무한 반복으로 받게 되잖아요. 아니면 특히 이제 뭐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 중에서 나에게 뭔가 트라우마로 온다. 그러면 그 다음 아침에도 그 패닉이, 그 트라우마가 계속해서 이게 나한테 지속이 되는 거죠. 특히 이제 저를 이제 또 저 같은 경우에도 약간 오늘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다? 뭔가 마음에 계속 뭔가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그걸 이제 뭔가 묵상하는 시간을 안 가지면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그게 생각이 계속 나가지고 혼자 이제 끙끙 앓고 약간 스트레스 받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요즘에 전 너무 감사한 게 이제 차사연 목사님과 또 많은 몇몇 이제 렘넌트들이랑 훈련을 하면서도 이제 밤에는 저희가 그런 묵상 찬양 틀면서 잠시 5분 동안이라도 기도하는 그 시간을 가지거든요. 그러면서 5분 동안 우리 눈 감으면서 다른 것 말고 진짜 오직 하나님 말씀 그 부분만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지면서 참 제가 원래는 약간 이러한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 많이 있었는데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훈련을 하면서 좀 이제 치유하는 그런 시간들 많이 가지면서 이 복음으로 뭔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많이 돼서 너무 많이 감사하더라고. 그러면서 제가 또 요즘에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Remnant들도 시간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특히 남자 Remnant들 같은 경우에 또 같이 이렇게 또 미션 훈련을 받으면서도 같이 그 훈련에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는 잠시라도 됩니다. 5분. <clears throat> 우리는 5분이란 그 시간을 가지고 잠시 이제 치유하는 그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그냥 다른 걸 하지 말고 그냥 눈 감는 그 시간만 가져도 여러분은 충분히 저보다 더 많이 그 응답들을 누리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그 복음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미션 홈 같이 한 Remnant를 보면서도 원래 이 Remnant가 저렇게 얘기한 Remnant가 아니었는데 원래 Remnant가 아닌데 이제 계속 이제 훈련을 받으면서도 점점 바뀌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빨리빨리 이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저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Remnant는 진짜 조금만 이 복음 조금만 바꾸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하게 해주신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좀 많이 깨닫게 됐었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를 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또 오직 그리스도로 새롭게 하라라는 그 말씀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앞으로 또 내일부터 이제 현장을 또 가게 되는데 그 현장에 있는 시간 동안 정말로 우리는 날마다 다른 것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을 누리는 그 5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또 저희 Remnant와 그리고 또 모든 교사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이 더러운 흑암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완전히 물러가는 그 시간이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